안녕하세요. 유니퀘스트에서 Intel FPGA 담당을 하고 있는 에프에이 유종환 과장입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웹 세미나에서는 Intel FPGA Cyclone ten 엘피의 간략한 소개와 몇 가지의 데모를 통하여 Cyclone ten 엘피의 사용 방법과 장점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Intel FPGA Cyclone ten 엘피의 최대 장점으로는 이전 세대의 Cyclone 파이브보다 static power가 오십 퍼센트까지 감소하여 전력 소모 측면에서 월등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또한 간단한 전원 설계로 인하여 보드 설계의 비용, 공간 및 설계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에프피지에이를 사용함에 있어 전력 문제가 있던 엔지니어들에게 많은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Intel FPGA Cyclone ten 엘피의 end market으로는 아이오 Expansion, Interfacing, Bridging, Sensor Fusion, Industrial Motor Control 등이 있습니다. 현재 Cyclone ten LP Evaluation Kit을 알테라 웹사이트에서 구입할 수 있으시며 Evaluation Kit에는 Intel 에프피지에이에서 처음으로 사용하는 HyperRAM이 실장되어 있어 HyperRAM의 성능도 직접 테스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웹 세미나는 Cyclone ten LP Evaluation Kit을 이용한 따라하기 데모로 진행할 예정으로 엔지니어의 빠른 이해를 돕고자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